음악 소리에 이끌려 들어가 보니 무아지경으로 춤에 빠진 주인공. 간암을 이겨내고 춤에 푹 빠져 있는 이복자 씨입니다. 올해 여든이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현란한 춤 실력을 자랑하는데요. 다양한 장르의 춤을 추고 계속해서 몸을 움직이는 것은 건강을 위해서입니다.
육 년 전에 큰 수술을 받았어요. 간암 진단을 받고 네 군데 구멍을 내서 절제술을 받았어요. 제가 너무 운동도 많이 하고 그래서 이렇게 간암 걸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평소 건강에 자신이 있었던 이복자 씨. 그래서 몸이 보내는 여러 가지 신호를 무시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전조 증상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 극심한 피로가 자주 찾아왔습니다. 두 번째, 온몸에 멍이 들기까지.
제가 활동량이 많고 여러 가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어디 부딪혀서 그랬나 보다 하고는, 근데 알고 보니까 간이 안 좋으면은 조금만 눌리거나 건드려도 그렇게 멍 자국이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세 번째, 평소 신던 신발이 안 맞을 정도로 발이 퉁퉁 부었고요. 네 번째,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됐습니다.
간이 안 좋아서 그런 줄 모르고 몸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예사롭게 생각했던 것이 지금 너무 후회가 됐죠.
목숨까지 위협했던 간암을 치료하고 난 뒤 건강관리에 힘쓰는 중인데요.
살이 찌면 간에 안 좋다고 해서 채식 위주로 꼭 먹고 있어요. 근데 제 나이에는 단백질이 부족하면 안 되니까 닭가슴살이나 산양유를 채워서 꼭 먹고 있습니다.
식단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간에 안 좋은 기름진 음식을 먹지 않는 것. 그래서 재료를 굽는 대신 삶아서 먹습니다. 열심히 관리한 결과 간 기능 정상 진단을 받고 간 수치 정상 범위를 유지 중.
몸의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마시고 병원 가서 꼭 검사해 보도록 하세요.
아, 네. 어, 정말 멍이 간암의 전조 증상이었네요. 저희가 보면서 막, 어, 나도 너무 피곤한데 막 이러면서 <laughs> 걱정하면서 봤는데 막 부종도 있었고.
음.
근데 어, 관리 잘하셔서 참 보기 좋았어요. 이렇게 수술 후에 참 건강 유지를 잘하고 계시네요.
네.
들어보니까 수술하신 지 육 년 지났는데 간 수치도 정상이고 네, 춤도 열심히 추시고 아주 건강해 보여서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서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은데, 제가 통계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간암 오 년 생존율이 최근에 한 사십 퍼센트, 예전에 이십 퍼센트도 안 됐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세 분 중에 두 명은 오 년을 채 못 산다, 진단받고서.
네.
그만큼 아직, 아직도 간암은 사망률이 높은 질환인데, 왜 이렇게 사망률이 높으냐면 어, 질환 자체도 중, 중, 중하지만 이 조기에 진단을 안 되고 어, 뒤늦게 진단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례자분들이 에, 말-, 말씀하신 것처럼 사소한 증상일 수도 있잖아요. 멍들고 뭐 피곤하고 그런 게. 그렇더라도 어, 지나치지 마시고 검사를 꼭 받아보시는 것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암은 사망률이 높지만 아, 그래도 위험 요인이 명확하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비형 간염, 뭐 C형 간염, 간경화 있는 분들은 꼭 정기 검진을 받으셔야 되고, 어, 우리가 그 비형 간염이 그 전체 간암의 칠십 퍼센트보다 차지하기 때문에, 어, 백신을 맞아서 항체를 갖고 있는 것만 해도, 어, 간암 위험을 칠십 퍼센트 줄일 수 있다. 그리고 다른 요인들 있잖아요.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뭐 간경화에 걸린다든지, 또 체중 조절을 못해서 지방간이 심해서 간, 간경화나 간암이 걸리는 것도 다 미리미리 예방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볍게 여기고 넘기면 안 되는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KBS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티벗 활짝 열려 있는데요. 생방송 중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올려주시고요. 또 퀴즈 참여해 주시는 분 중 열 분 선정해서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자, 그렇다면 퀴즈에 어떤 게 올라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승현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월요일에 티버캐스터 아나운서 이승현입니다. 자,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시청자들은 어떤 의견 갖고 계신지 먼저 티버 상황부터 살펴볼게요. 자, 전조 증상 정말 주의 깊게 봐야겠네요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고, 또 초대 왕땡비 아이디 쓰시는 분은 젊을 때 건강함이 평생 갈 줄 알았지만 나이 들어서 아파 보니 서럽고 후회되는 신세가 되어서 어, 생각해보니 그 시절에 좀 잘 관리할 걸 후회가 됩니다 하셨습니다. 자, 오늘 방송 그래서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전조 증상에 대한 오늘 티버 퀴즈 세 문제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는 이겁니다. 손바닥이 빨간 수장 홍반은 만성 간염의 전조 증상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소화불량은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 맞는 얘기일까요? 틀린 얘기일까요? 자, 마지막입니다. 귓볼에 주름이 있다면 심장병, 심장병의 이상 신호일 수 있다. 어, 그래요? 어, 자, 이게 맞는 얘기일지 틀린 얘기일지 어, 여러분 알쏭달쏭 하실 텐데요. 고민 깊게 해보시면서 어, 티버 들어오셔서 퀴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잠시 후에 뵈도록 할게요.
네, 이어서 닥터의 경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고는 강재현 교수님께서 사소한 증상 지나치는 당신 경고합니다라고 하셨는데 우리 홍순준 교수님께서 준비한 닥터의 경고는 무엇일까요? 주세요.
네, 이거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어, 내 몸의 변화, 어, 살피지 않는 당신 경고합니다.
오, 내 몸은 늘 변화하는데 어떤 걸 살피면 될까요?
네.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직업이 아나운서다 보니까 늘상 거울을 이렇게 보면서 뭐 주름이 어느 정도 늘, 어, 늘었나, 뭐 다크서클은 어디까지 내려왔나, 뭐 주근깨는 얼마나, 뭐 이런 거 정말 세심하게 살펴요.
네. 어, 전혀 없는데요?
저는 예?
없으신데?
다 가렸어요.
<laughs> 아,
<laughs>
열심히 살핀 후 가린
이런 것도 살피는 거죠.
예, 아,
아,
거지.
예.
예.
경고 안 받아도 돼요.
이 정도 가리는 것도 저는 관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뭐 마찬가지로 또 티비에 나오고 여러분들께 많이 노출되는 연예인이에요, 나름.
어, 그럼요. 예. 응? 응. 관리해요? 어, 어, 연예인이죠.
예.
맞아요. 예.
물론 살은 쪘지만 여기보다 더 안 찌려고 노력을 하고 과- 나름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번엔 경고 예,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관리하시는구나. 아, 그러니까요.
어,
어유, 두 분 자신만만하네요.
예.
네.
그러니까요.
네, 홍 교수님.
이래, 이래도 되는 건가요, 교수님?
네, 두 분 오늘 아침에 첫 소변 색깔을 보셨나요?
예?
네?
어, 그리고 손톱의 어, 색깔이나 모양을 매일같이 살펴보시나요?
그, 그런 거를
아우, 홍 교수님 너무하시네. 진작 말씀하시죠. 아, 그런 거 안 봐요. <laughs> 경고 받을게요.
예.
그런 거 봐야 되는구나.
저는 뭐 그냥 예 면도가 잘 됐나 안 됐나 예 코털을 밀었나 안 밀었나 정도만 살폈던 것 같아서 저도 일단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경고. <laughs>
어, 첫 소변 색깔 그리고 손톱 색깔 말씀해 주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예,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여러 질환들은 어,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진행을 하게 되고요. 어, 그 과정에서 우리 몸에서 어, 구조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 전조 증상을 보내게 되는데 우리 몸이 그걸 알아차리지 못하고 어, 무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어, 손톱이나 대변, 어, 소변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전과 다르게 우리 몸에 변화가 있는지 매일같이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잘 살펴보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 질환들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거울을 보면서 뭐 내가 오늘 괜찮은지 잘생겼는지 아닌지 <laughs> 아니면 뭐 근육이 잘 붙었는지 아닌지 이게 아니라 손톱 뭐 색깔과 모양을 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뭐 어- 네.
네. 그러니까 외모를 보지 말고 몸이 보내는 건강 신호를 봐라, 이렇게.
그러니까 외모 체크가 아니라 건강 체크를 하란 말씀이신 거죠. 손톱에 뭐 이유가 있을까요, 교수님?
예, 눈은 그 마음의 창이라고 하고요. 어, 그리고 손톱은 건강의 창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건강한 손톱 같은 경우는 어, 투명하고 핑크빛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
우리가 이제 손톱이 가끔 어, 자주빛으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산소가 부족한 청색증을 의심할 수가 있는데 어, 담배를 많이 피우시는 분들이나 선천성 심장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그 관련된 손톱으로 내 건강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어, 검사 방법이 있는데요. 단 십 초면 어, 충분합니다.
어머, 쉽네요. 십 초면 할 수 있는 검사 어떻게 하는 건가요?
예, 우리가 손톱 눌렀다 떼기 검사라고 하는데요. 어, 손톱을 어, 심장보다 약간 높게 위치를 시키고요. 그리고 어, 손톱을 강하게 오 초 정도 어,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손톱을 오 초 동안 눌렀다가 떼고 나서 손톱이 원래 색깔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어, 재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초 이내에 돌아오면은 건강하신 거고요. 삼 초 이상 걸린다고 하면은 이러한 말초혈관 질환이나 아니면은 뭐 혈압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심부전이 있거나 이러한 질환들을 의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검사를 해보시면 됩니다.
어, 저는 다행히 잘 돌아오네요.
예.
예.
저도 바로 돌아오네요.
어,
다행입니다.
어디 봐요. 확실해요?
자, 보세요. 높게 해볼게요.
예. <laughs> 꽉 눌렀다가 오, 바로 돌아오네.
자, 높게 들었습니다. 하나, 둘, 짠.
어머, 너무 건강하다.
바로 돌아오네요. 어.
어머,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교수님, 저도 궁금했어요.
괜찮으세요?
이게 심장보다 높게 들어야 되는 이유가 혹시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쉽다고 이렇게 하시고 또 아이고 안 돌아오네 이러실까 봐요. 네. 그러니까 높게 들어야 하는 게 왜 그런 거예요?
예, 심장보다 높게 있어야지 심장에서 펌프하는 기능 이런 것도 같이 아. 반영이 될 수 있고요. 또 심장보다 낮게 있을 경우에는 심장에 이제 피가 중력에 의해서 피가 밑으로 쏠리기 때문에 정확한 검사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네.